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탈모 고민을 싹 해결해준 민트리 스칼프 샴푸를 소개할게요. 탈모 완화 기능은 기본, 두피 강화랑 비듬 완화 효과까지 있다지 뭐예요. 꾸준히 써봤더니 정말 좋더라고요. 임상시험에서 모발 빠짐이 구십육 점 사 퍼센트나 감소했다니 완전 놀랍죠? 사 주 쓰니까 두피 보습, 탄력, 치밀도까지 개선되는 거 있죠. 실리콘도 안 들어갔대서 매일 써도 안심이고 스파 받은 것처럼 시원한 느낌까지. 정말 만족스러워요. 여러분도 민트리 스칼프 샴푸로 건강한 두피와 풍성한 머릿결 경험해보세요. 탈모 고민? 이제 걱정 마세요. 두피부터 건강하게 구십육 점 사 퍼센트 모발 빠짐 감소. 제가 써보니까요. 두피가 예민해서 아무 샴푸나 못 쓰는데 민트리 스칼프 샴푸는 순해서 그런지 자극이 하나도 없었어요. 샴푸하고 나면 두피 가려움도 많이 줄고 머리카락에 힘이 생기는 느낌적인 느낌. 탈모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니까 꾸준히 써보려고요. 거품도 풍성하고 헹굼도 깔끔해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샴푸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지다니. 민감한 두피라면 무조건 추천. 그리고 출산 후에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져서 엄청 스트레스였거든요. 근데 민트리 스칼프 샴푸 쓰고 나서 눈에 띄게 머리카락 빠짐이 줄었어요. 두피도 깨끗해지고 샴푸 후에 상쾌한 기분은 말도 못해요. 꾸준히 써서 풍성한 머리숱 되찾을 거예요. 은은한 민트향 덕분에 샴푸할 때마다 기분까지 좋아지니 탈모 때문에 힘든 분들께 진짜 추천하고 싶어요. 린스나 트리트먼트 없이도 머릿결이 부드러워지는 것도 장점. 가격 대비 효과 최고라 재구매 의사 이백 퍼센트입니다.